경기도 일자리재단은 다양한 취업교육 훈련뿐만이 아니라 현장에서 도민들의 애로사항을 듣는 박람회 현장 업무들도 하고 있는데요. 큰 규모의 박람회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소규모로 운영하는 박람회들도 있습니다. 오늘은 2024년 지역경제 혁신 박람회 현장에 찾아왔는데요. 함께 가보실까요? 2024년 지역경제 혁신 박람회는 행정안전부와 한국일보 주최하는 행사로 지자체와 공공기관의 우수 일자리 및 혁신 사례를 공유하는 자리입니다. 이번 지역경제 혁신 박람회는 경기도, 경기도 일자리재단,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 준비했는데 이렇게 경기도 내의 기관들과 협력하여 운영하기도 합니다. 이번 박람회에서는 일할 수 있는 경기를 컨셉으로 4060 맞춤형 재취업 컨설팅 사례와 경기 청년 일자리 매치업 사례, 그리고 AI 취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 사업들을 박람회 현장에서 연결시켜드리는 역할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전국 최초 여성 창업 플랫폼인 꿈마루를 소개합니다. 창업 인프라나 다양한 교육 그리고 경진대회를 통해서 창업이 실제로 실현화될 수 있는 가이드를 드릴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
사실 AI 검사라고 해서 궁금하기도 했었거든요. 많은 기업이나 기관에서 활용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체험을 해봤는데, 저의 역량 기반으로 많은 재직자분들과 데이터 기반으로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신선했습니다. 직군 직무 적합도를 안내해주면서 내가 이 직군에 어울리는구나, 그리고 또 어떤 직군에 더 어울리는 성향을 갖고 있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체험인 것 같습니다.
이 외에도 관람객들의 재미와 즐거움, 그리고 소통을 위해 일자리 고민쓰기 코너와 참여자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인생 네컷 사진 촬영 프로그램도 함께 마련해 운영했습니다. 경기도 일자리재단은 도민들의 일자리 고민을 바탕으로 전국 최초 0.5, 0.75잡 및 다양한 일자리 정책을 펼쳐나가고자 합니다.
오늘 박람회 업무 현장 재밌으셨나요? 저희는 잡담꾼들 다음 편으로 재미있는 일자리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